안녕하세요. 너를 위한 요가 제이쌤입니다. 허리가 갑자기 아파서 운동을 해야 할 때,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고 싶을 때 하시기 좋은 세 가지 동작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동작, 테이블 포즈. 어깨에 무너지지 않도록 몸통 들어 올리고 어깨에 기에서 최대한 멀어지게 만들어주며 손바닥, 내 무릎, 발등까지 눌러내주세요. 허리 뒤에 수건을 놓아주시고 호흡합니다. 마시는 숨에 갈비뼈와 복부를 좌우 뒤로 부풀려 주셨다가 내쉬며 갈비뼈와 배꼽을 등 쪽 수건을 향해 집어넣어줍니다. 마시는 숨마다 갈비뼈와 배꼽을 좌우 뒤로 열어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갈비뼈 모아 배꼽, 허리 뒤 수건까지 넣어줍니다. 몸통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코르셋 호흡입니다. 허리 뒤 수건 놓은 상태에서 허리 움직임만 크지 않도록 소자세, 머리, 가슴, 허리, 골반, 고양이 자세, 골반, 허리, 등, 머리 순서로 움직임을 반복합니다. 둘, 머리, 가슴, 허리, 골반. 내쉬고 골반, 허리, 등, 머리. 셋, 마시는 숨, 척추 마디마디 사용하면서 내쉬는 숨, 허리만 지나치게 쓰지 않도록. 넷, 내쉬는 숨, 최대한 둥근 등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다섯, 수건을 허리 뒤에 놓아 허리만 과하게 사용되지 않도록 척추 전체를 사용합니다. 수건을 내려놓고 기지개 편 고양이 자세로 골반에서 무릎까지 일직선, 발등에 힘을 주시며 가슴을 바닥으로 가볍게 놓아줍니다. 골반이 위로, 허리가 아래로 역의 자세로 허리 주변부 근육들을 순환시켜줍니다. 느린 호흡 가다듬고 내 숨소리에만 집중해 봅니다. 천천히 돌아와 아가 자세로 올렸던 팔을 골반 발끝 아래로 떨어뜨리며 어깨에서 등까지 긴장감을 풀어낼게요.
천천히 돌아오며 두 번째 자세입니다. 허리 뒤 수건을 놓을게요. 허리 뒤를 조금 더 높게 만들 수 있게 그 주변의 수건을 한 번 더 접어줍니다. 배꼽 바로 뒤 허리가 조금 더 높으면 엉덩이 골반이 바닥으로 더 잘 떨어져요. 자연스러운 허리 커브. 다리 매트 넓이 발끝 45도, 양손 수평으로. 오른 다리부터 아래로 뒤쪽 다리 따라가며 왼쪽의 엉덩이 더 힘을 주어 뒷다리를 비틀어 줍니다. 돌아오실 때 골반, 뒷다리, 앞쪽 다리. 내려갈 때 앞쪽 다리, 뒤쪽 다리, 골반. 순서 올라올 때 골반, 뒤쪽 다리, 앞쪽 다리. 8번 움직임 반복해 볼게요. 올라올 때 뒤쪽 다리부터 앞쪽 다리 순으로, 내려갈 때는 앞쪽 다리에서 뒤쪽 다리 순으로. 내 속도에 맞춰서 뒤쪽 다리의 허리와 골반이 열리는 느낌, 뻐근했던 허리 근육이 시원하게 스트레치 되는 느낌을 바라봅니다. 마지막에 동작의 끝지점에서 잠시라도 유지해 주세요. 돌아오실 때에는 역순으로 힘을 줬던 골반부터 뒤쪽 다리, 앞쪽 다리 순 느리게 동작을 반복하며 뒤쪽의 허리와 엉덩이 쪽에 열리는 느낌, 통증이 많았던 허리, 엉덩이 주변을 풀어주는 동작이었습니다. 세 번째 흉추 스트레치. 옆으로 누워 뒤통수, 등, 골반, 뒤꿈치까지 일직선을 만들며 윗팔을 뒤로 툭 보내주세요. 윗팔을 뒤로 보냈을 때 아래 팔의 힘을 툭 풀어주시고 팔의 무게로 가슴이 열릴 수 있게 배의 힘을 유지하며 위쪽 무릎이 뒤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세 번의 움직임과 함께 마지막 움직임에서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반대의 같은 방법으로 들어갈게요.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일직선, 어깨 골반 수평을 유지하며 위쪽 무릎이 뒤로 밀려나가지 않습니다. 위쪽 팔을 천천히 뒤로 보내주시면서 아래팔의 무게로 가슴이 열리는 느낌. 둘, 복부에 힘을 유지하며 등 흉추에서 회전된다 생각하며 한 번 더 자세를 유지해 볼게요. 등에서 회전이 되지 않아 허리가 과사용되었을 때 이렇게 흉추의 움직임을 잘 만들어 주신다면 허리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오셔서 매트의 아가 자세로 아랫배 힘으로 골반을 최대한 말아주시고 마시는 숨마다 허리와 엉덩이 쪽으로 숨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내쉬며 팔 어깨의 긴장을 풀어냅니다. 간단한 세 가지 동작으로 나의 허리 건강을 지켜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떼.